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네요, 딱. 네. 시작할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인큐레이터 채널의 아콜레이드 와인 ambassador 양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뉴질랜드 와인을 가지고 왔어요. 진짜 뉴질랜드가 지금 코로나 종식을 선언한 곳이죠.
오.
음.
네, 심지어 얘네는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겠죠? 그래서 <laughs> 너무 부러운 거예요. 사실 진짜 너무나도 뉴질랜드에 가고 싶고 그런 이제 청정 뉴질랜드가 너무 그립기도 하고 피노누아, 피노그리 그리고 이제 샤르도네, 소비뇽 블랑까지가 여기에서 만드는 와인의 구십 퍼센트거든요.
음.
사실 화이트 와인에 포커스된 와인 산지여서 일 년 내내 맛있는 와인이지만 여름에 특히나 더 맛있는 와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사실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이 되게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알려져 있고 마트라든지 아니면 백화점에서 되게 구매하기가 쉽잖아요. 주변에 많이 깔려 있으니까.
자주 보이죠. 예.
그런데 진짜 놀라운 것은 뉴질랜드 전체 와인 생산량은 전 세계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진짜 작아요. 저도 이제 루아르 와인을 굉장히 좋아하지만 루아르 이제 기본급 와인을 저희가 구매를 하려고 하면 똑같이 소비뇽 블랑이라고 하더라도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대 초반 정도가 사실 이제 시장 가격인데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이 너무나도 이제 가격대가 안정적이면서 좋은 퀄리티를 내고 또 이제 남들이 따라잡을 수 없는 싱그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굉장히 단시간 동안 얘네가 이제 스타덤에 올랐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음.
근데 얘네가 단숨에 사실 이렇게 스타덤에 오르게 된 계기가 있는데 실제로 얘네 와인 역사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천팔백 년대 중반에 처음에 이제 와인을 만들기 시작을 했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본격적으로 이제 와인을 그 시도를 하다가 좀 더 와인 메이킹을 이제 본격적으로 한 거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왔거든요. 채 삼십 년 정도가 되지 않은 산지인데 그래서 사실 아직 포도나무도 어려요. vine age가 보통 한 십오 년에서 뭐 한 이십 년 사이에 굉장히 어린 포도나무들인데 그런데 이 어린 싹들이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음. 음.
그 보통 vine age가 가장 퍼포먼스가 좋을 때는 서른다섯 살에서 사십오 세 사이로 보거든요.
음.
신입사원들은 보통 일을 가르쳐주는 거지. 듣고 계신 신입사원분들은 <laughs> 죄송합니다만 사실은 이제 신입사원은 막 회사에 대단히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이제 일원으로서 이제 커나가는
음.
투자 단계죠.
단계고 투자다, 투자 단계죠.
예, 예.
근데 vine age 똑같이 십 대, 이십 대는 사실 투자 단계거든요.
음.
얘가 이렇게까지 퍼포먼스를 내리라고 어느도 이제 기대하지 않는데 뉴질랜드는 어린애들부터 지금 굉장히 퍼포먼스가 좋은 거예요.
기대하지 않는. 음.
그래서 이제 뉴질랜드의 사람들이 기대하는 바는 이미 얘네가 와인을 이렇게 잘 만드는데 우리가 같이 나이를 들어가면서 와인 에이지가 사십 대가 됐을 때, 오십 대가 됐을 때는 훨씬 더 좋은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훨씬 더 기대가 큰 와인 산지가 바로 뉴질랜드입니다. 뉴질랜드를 스타덤에 오르게 한 건 아무래도 소비뇽 블랑이에요. 그래서 전체 밭이 그 이만 삼천 헥타르가 소비뇽 블랑 밭이고 그 중에서 한 이만 헥타르 정도가 말보로 소비뇽 블랑입니다.
음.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 지역의 소비뇽 블랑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피노그리 그리고 샤르도네 그리고 피노누아 순으로 있는데 얘네들은 또 굉장히 독특한 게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크류 캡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곳이에요.
네.
제가 몇 주 전에 강의를 할 때 육 년 정도 숙성이 된 스크류 캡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을 가지고 왔었어요. 근데 기가 막히게 숙성이 돼요. 사실 저희가 이제 스크류 캡이라고 해서 이게 완전 막혀 있으니까 얘는 이제 활동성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생각과는 달리 오직 장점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코르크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콜키가 날 염려가 없죠.
음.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이후로 뉴질랜드는 생산되는 구십 퍼센트 이상을 스크류 캡으로 네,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 스크류로. 예.
제일 큰 문제는 와인이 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콜키난 와인을 이제 경험해 보면은 진짜 짜증이 나거든요.
음.
제가 진짜 막 정말 무리를 해가지고 어느 날 그래서 막 한 오십만 원짜리 와인을 사서 이것은 나의 또 미래의 남편과 <laughs> 마셔야지 라는 상상을 하면서 이거 이제 십 년 동안 갖고 있다가 미래의 남편에게 내가 프로포즈를 해. 근데 오픈했는데 이 와인이 만약에 잘못됐다 라고 하면 재수없잖아요.
음.
뭔가 느낌이 기분 나쁘고 돈이 아까운 것을 떠나서. 그래서 그런 굉장히 위험성이 있는데 사실 스크류 캡을 사용을 함으로써 그런 이제 위험성들이 없고 만약에 십 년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누구의 잘잘못을 따질 수가 없거든요.
아.
왜냐면 이제 보관을 제가 잘못했을 수도 있고 와이너리 측의 잘못일 수도 있지만 그게 이제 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고 나면 몰라요.
네.
누구의 잘못인지.
음.
올드 빈티지 와인들은 항상 약간 그런 이제 리스크를 갖고 있지만 그것과 관계없이 이런 포맷의 와인들은 굉장히 세이프한 와인 스타일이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은 감지.
하차감, 하차감.
하차감, 맞아요.
하차감이, 하차감이 안 돼.
그거 딱 하나가 이제 부족한데, 그래서 이제 많은 소믈리에들이 얘를 이제 어떻게 멋있게 딸 수 있을 것인가를 연구를 해요.
아, 네.
그래서 이거를 굴려요, 이렇게 막. 하고선 얘를 이렇게 굴려서 이걸 탁 잡는다든지 이런 많은 것을 퍼포먼스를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아. 음.
단점은 그것뿐이에요, 사실은.
음.
머드하우스 자체는 말보로의 소비뇽 블랑을 가지고 있는데 뉴질랜드 자체는 남반구인가요? 아니면 북반구에 있나요?
남방구죠.
남반구죠.
남반구죠. 그럼 얘는 아래로 가면 갈수록 춥다 덥다.
춥다.
춥다.
음.
브라보. <laughs> 맞아요.
배운 분들.
배운 분들이십니다. 근데 뉴질랜드도 남섬이랑 북섬이 있어요. 근데 말보로는 남섬에 있는 섬입니다.
어,
그 얘기인 즉슨 말보로는 굉장히 더운 산지, 추운 산지?
더 추운 산지.
추운 산지죠.
음.
말보로보다 더 아래에 센트럴 오타고가 있어요.
어.
피노누아 산지, 얘는 더 추운 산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음.
소비뇽 블랑은 제가 이제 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 항상 발랄한 이십 대 초반의 소녀 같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음.
왜냐하면 얘는 사실 이제 뉴질랜드나 이런 데는 특히나 이제 오크통 숙성을 하지 않는 그야말로 품종 자체의 그 과시미를 뿜뿜하게 보여주는 그런 스타일의 와인이거든요.
음.
저는 일단은 연세가 드셨기 때문에 맨얼굴로 밖에 안 나가요. 서른 살이 넘어서는 맨얼굴로 밖에 나간다면은 예의에 어긋나는 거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매너가 없죠, 우리가.
근데 얘는 완전 쌩얼이에요. 쌩얼 상태의 그런 품종입니다.
음.
이십 대 초반에 되게 발랄한 여자 연예인 누가 있을까요?
수지.
아, 수지. 수지는 이십 대 초반이 아니에요, 이제.
아, 벌써요?
근데 맞아요. 수지가 애가 아니에요.
아이유도 아마 아니죠?
아닐 거야. 그럼 요즘 걸그룹.
그죠?
아이유가 몇 살이지? 토니님은 어떠신가요? 소비뇽블랑 하면 누구? 남자가 보기에는 어떤 연예인이 생각나나요?
소미? 누군지 모르시죠?
음, 몰라요.
<laughs> 모르는 것 같아요.
전소미?
네.
<laughs> 알아, 알아, 알아.
그 그분이 이십 대가 되었나요, 이제?
이제 이제 스무 살, 이제 스무 살.
그쯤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이제 알겠다.
그런 느낌이에요. 사실 되게 발랄하고 때묻지 않은, 머리를 양갈래로 묶어서 따도 어색하지 않을 흉하죠.
음.
제가 <laughs> 제가 이제 하면 흉하거든요.
아니에요.
양갈래로 묶어서 머리 땄다고 오, <laughs> 뭔가 이상해. 왜 저래. 근데 얘는 이제 그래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되게 발랄하고 상쾌한 그나마 정말 과즙미와 청량미를 주는 게 소비뇽 블랑에 대한 이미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얘는 이제 대표적인 아로마가 passion fruit예요.
음. 네.
그 passion fruit 제과에서 많이 쓰는 그런 과일이기도 한데, 아니면 이제 구아바라든지 혹은 바질, 혹은 그린 애플, 라임이라든지, 그리고 white peach라든지 이제 풀내음이 나면 약간 샐러리나 아스파라거스류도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음. 네. 네. 네.
사실 소비뇽 블랑이 terroir를 되게 따지는 품종이에요.
네.
편암이 들어갔을 때는 당연히 이제 minerality가 많이 올라온다든지, 혹은 석회암지대에 많이 가면 스모키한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lemonny한 아로마를 와인에 부여하게 되고요.
네. 음.
건토지를 가면 와인에 이제 구조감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제가 와인 마실 때 눈이 시면은 그 와인을 좀 한참 놔뒀다가 마셔야 돼요.
아, 눈이 시려요. 와인을 마시는데요.
눈이. 여기 이렇게 했을 때 눈이 시려요.
또 약간 새로운 접근인데요. 눈이 시리다는 것은
전 되게 많이 경험을 해요. 그래서 좋아요.
처음 생각해보는 쉬운 방법인데요.
음.
프랑스로 역수출해야 될 것 같은. <laughs> 어, 왜 이제 미국이나 너무 산도가 치고 올라온다는 그런 느낌인가요?
네. 근데
음, 바닐라가 올라오나요? <laughs> 그러면
그래서 어려워요.
같이 두고 이제 tasting 해보시면 얘는 좀 더 이제 플로럴한 느낌이 아마 강조가 되고 얘는 이제 좀 더 전반적으로 intensity가 더 있다라는 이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음.
네, 다음번 이제 와인으로 저희가 피노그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 피노는 이제 그 피노 계열들이 있어요.
있을까요?
그래서 피노 누아는 검정색, 누아가 검정색이니까 있고, 피노 블랑이 또 있어요.
아, 네.
근데 블랑은 저희 무슨 색깔인가요?
흰색.
흰색.
음.
브라보.
두 개 알아요, 두 개.
<laughs> 맞아요. 그리고 gris가 있는데 gris는 이제 그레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얘는 이제 포도 알을 보면 그 뭐 회색은 아니죠.
음.
사실 이제 회색은 아니지만 회색 분자처럼 화이트랑 레드의 중간에 핑크빛을 띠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어.
이탈리아 이제 피노 그리지오도 같은 품종이거든요. 이탈리아는 좀 더 이제 산도가 확 있는 정말 이제 막 해산물과 빡 먹으면 굉장히 좋을 만한 그런 와인들을 만드는데, 이게 뉴질랜드 와인이 굉장히 또 재밌는 게 얘네가 기후적으로 굉장히 서늘한 지대를 갖고 있으면서도 그 일조량이 되게 좋아요.
음.
일조량이 되게 좋아서 뉴질랜드 와인이 정말 최강점은 구세계가 가진 structure와 신세계의 아로마를 가지고 있어요.
음.
그 양쪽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쪽이어서 뉴질랜드 피노그리는 얘네만의 정말 독창적인 스타일의 와인을 만들어낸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조는 음.
이게 아로마가 너무 비비드하잖아요, 사실. 그래서 진짜 배라든지 아니면 사과라든지 혹은 honeysuckle이라고 하는 저희가 이제 그 향수에 보통 많이 있는, 얘는 또 약간 스파이스 느낌도 살짝 있어요.
음. 아.
왜 그러냐면 얘가 프렌치 오크통에서 살짝 와인 숙성을 했거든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미지적으로 얘는 한 삼십 대 초반 정도 여성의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삼십 대 초반에 저희가 호감을 가지고 있는 연예인 누가 있을까요?
음. 아.
근데 수지도 아까 맞는 것 같아요.
네, 후보.
약간 이십 대 후반이지만 수지는 이제 맞아요.
하지만
풋풋하지만 성숙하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순수하고 깔끔한 느낌.
음. 그 신민아 닮았잖아요.
<laughs> 아, 신민아. 아, 너무
아,
맞죠?
감사하네요. 너무 감사한데 신민아 연세가 많아요.
맞죠?
신민아는 삼십 대 후반이에요. <laughs> 음, 신민아도 맞는 것 같아요. 그런 좀 약간 발랄하기도 하면서도 순수한 느낌을 굉장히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그 어디도 이런 화이트 와인이라든지 혹은 이탈리아의 피노 그리지오나 혹은 알자스의 피노 그리도 얘를 닭이나 삼겹살이랑 먹으라고 추천을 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뉴질랜드 피노 그리는 얘를
음.
어, 삼겹살.
닭 그리고
음.
오,
삼겹살이라든지 아니면 더 나아가서 와인에 되게 쥐약처럼 느껴지는 게 갈릭이거든요.
오.
파라든지 아니면 마늘 양념이 되게 어려워요.
음.
얘는 그거를 다 버틸 수 있는 되게 자애로운 스타일이에요.
음. 음.
한국인 밥상에서 고기를 먹는다고 하면 야채도 있고 마늘도 있고 파도 있고 되게 레드랑 어 이거 뭐지 하고 이제 깜짝 놀랄 만한 요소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오히려 그렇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피노그리가 어마어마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이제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 그런 와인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별명들을 다 지었네요.
음?
소비뇽 블랑은 아까 누구였죠?
트와이스, 트와이스, 트와이스.
레드벨벳? 트와이스.
트와이스.
네.
네.
그리고 누구? 네, 또이님 말씀하세요.
저기 아까 소미, 소미.
토미.
음, 제가 아무래도 누군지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자꾸 물어보는 거 보니까. 그리고 얘는 신민아 라든지 혹은 수지라든지.
수지, 수지. 예, 수지부터 신민아까지.
네, 수지부터 신민아까지.
양진호, 양진호, 양진호 <laughs>
아니, 아니. 연세가 수지부터 신민아까지는 근데 열 살 차이나. <laughs> 굉장히 이제 다양한 그렇고 다음에 이제 저희 피노누아를 tasting 해보겠습니다.
음.
음, 좋아요. 제가 누누이 이야기를 하지만 피노누아를 연예인에 비교하면 강동원이에요. 그냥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갖다 주신 것도
아,
그렇군요.
맞아요. 네, 갖다 주신 거
그렇군요.
같은 남자예요?
맞지만, 맞지만, 가, 고, 고, 고개 왜 저으시죠? 맞지만, 그 피노누아는 일단 선이 얇아요.
아,
네, 선이 얇고, 그 까베르네 소비뇽은 사실 이제 약간 우락부락한
음.
근육, 근육질.
근육질이지만 얘는 이제 근육이 붙어도 이제 얇은 근육일 수밖에 없어요.
음.
이제 선, 그런 느낌의 와인입니다. 예전에 그런 걸 읽은 적이 있어요. 이제 와인 스펙테이터의 칼럼이었는데 그 칼럼에서의 주요 내용은 우리가 와인을 마실 때 진짜 네가 감동을 받고 싶으면 구십 점 이상의 와인들을 마셔라.
음.
그러면 와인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well balanced 되고 structure가 좋은 뛰어난 outstanding한 와인이지만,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일상을 사는데 맨날 어이구 깜짝이야 이러면서 놀랄 필요가 없잖아요.
음.
음.
와인이 어, 왜 이렇게 좋아? 그러니까 이게 맨날 이렇게 놀랄 이유가 없으니까 점수와 연연하지 않고 모든 와인들이 다 좋은 너의 식탁의 동반자다라는 게 포인트였지만, 일단 그 이야기는 즉슨 구십 점이 넘는 와인들은 놀랄 와인들이에요.
음.
근데 이 와인은 구십 점이 넘는 와인이에요.
오.
오만 원에 깜짝 놀랄 수 있는 그런 와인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고, 얘가 또 와인 스펙테이터 이천십육 년도에 백 대 와인에 또 뽑힌 그 와인입니다.
음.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사실 저희 winemaker가 꼬넬리우스라고 하는 winemaker예요. 근데 이 친구가 부르고뉴의 샹볼뮤지니에서 일을 되게 오래 했던 친구예요.
어.
그래서 보면 얘가 이제 terroir적으로도 포텐셜이 있지만 아로마를 사실 샹볼 느낌이 나는 아로마를 되게 잘 뽑았어요. cherish하고 그리고 이제 red fruit이 뿜뿜한 느낌이 있는 아로마를 굉장히 잘 뿜어낸 와인이고,
네.
체리체리하네요. 음, 체리체리.
맞아요. 진짜 이제 사실 부르고뉴 와인에서도 어린 피노누아들이 느껴지는
체리.
음.
그게 딱 이런 이제 굉장히 밝은 과실의 느낌이거든요. 부르고뉴 빌라주급의 굉장히 훨씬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와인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사실 남섬이랑 북섬이 있고 얘 가운데 이렇게 평지가 있어요.
네.
그러면서 이 옆쪽으로 편서풍이 불어 들어와요.
편서풍. 음.
편서풍이 들어오면서 비를 막 빼, 때리는 거예요.
비를.
비를 때리고 나서 넘어가고 나면 그렇게 비가 많이 안 와요. 그래서 이제 동쪽을 향해서 밭들이 다 이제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하면 그 저희가 오늘 tasting한 와인들은 센트럴 오타고 최남단에 있는 피노누아 산지 말고는 말보로 산지인데, 말보로 산지 쪽에서도 이제 남섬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 굉장히 이제 추운 곳에서 만들어지는 와인들입니다.
음. 이쪽으로.
오늘도 이렇게 네, 긴 시간 동안 일요일 저녁에 또 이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뉴질랜드 와인과 그리고 이제 품종에 대한 좀 좋은 이해가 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항상 끝을 어떻게 맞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항상 어색해요. 저희는 몇 주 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